안녕하세요. 박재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근로자 단일세율 적용기한 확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 단일세율 특례 적용기한이 오 년에서 이십 년으로 연장됐어요. 어, 개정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외국인 근로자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를 제공하기 시작한 경우에 최초 근로 제공일로부터 이십 년 이내에 끝나는 과세기간까지 근로소득세를 근로소득의 십구 퍼센트로 분리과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십 년 이내에 이 부분이 오 년에서 이십 년으로 연장되었어요. 어, 예전에 근로를 시작, 시작해서, 어, 오 년이 오 년의 특례를 적용받고 끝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도 개정 규정이 가능, 적용이 가능한지, 어, 궁금하실 수 있어요. 그 부분 부칙에 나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현재 특례를 적용받고 있거나 이전에 특례를 적용받은 경우에도 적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대신에 이천이십삼 년 이후 발생 소득부터 적용이 가능하며 이십삼 년 전 소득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은 불가능합니다. 사례를 들어서 같이 살펴볼게요. 어, 어떤 외국인 근로자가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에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를 제공해서 이전 규정에 따라서 오 년의 단일 세율을 적용받았던 경우, 어, 이분은 이천, 어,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에 오 년을 더하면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이 되고, 어, 그 기한 이내에 끝난 과세기간은 이천십구 년이 되겠죠. 어, 이 법령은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어, 이십 년 이내에 끝나는 과세기간까지예요. 이십 년 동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오 년 이내에 끝나는 과세기간이겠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까지, 어, 이분은 단일세율을 적용받았을 거예요. 어, 그런데, 어, 개정으로 인해서 이분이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에 이십 년을 더하면 이천삼십오 년 삼월 일일이 되고, 어, 그 기간 이내에 끝나는 과세기간은 삼십사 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분은 이천이십삼 년 귀속근로소득부터 이천삼십사 년 귀속근로소득까지 단일세율을 적용할 수 있겠죠. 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부분은 소급 적용이 불가능해서 단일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없습니다. 다음 사례 볼게요. 이천삼 년 삼월 일일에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를 제공한 경우입니다. 어, 그러면, 어, 너무 옛날이잖아요. 이 법령이 생겼을 때 처음에는 기한에 제한이 없었어요. 어, 그러다가 개정으로 오 년의 제한이 생겼는데, 어, 그때 개정이 되면서 이천십사 년 전에 국내에서 근무를 하신 분은 이천십팔 년 귀속 근로소득까지만 특례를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이천십팔 년 근로소득까지 단일세율을 적용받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분도 개정 규정이 적용이 가능한지 한번 세어볼까요? 이천삼 년에 이십을 더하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이 돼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 이전에 끝난 과세기간은 이십이 년이 되어서 소급 적용이 불가능한 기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개정세법을 적용할 수가 없겠네요.
다음 사례, 마지막 사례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에 국내에서 최초로 근로를 제공한 경우예요. 이분은 어, 개정 전 규정에 따라서 자기가 이천이십사 년까지 어, 단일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개정으로 인해서 이분은 어, 이천이십 년에 이십 년에 더한 이천사십 년 앞쪽 기간 이천삼십구 년이 되겠죠. 그때까지 단일세율을 적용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분은 특이하게 앞에 분들과 다르게 어, 끊기는 단일세율 적용받지 못하는 구간이 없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단일세율 적용할 때 주의하실 부분이 있어요. 어, 단일세율 특례를 적용하게 되면 비과세, 공제, 감면, 세액공제는 받으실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해당 근로소득은 종합소득과세표준에 합산하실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자주 물으실 것 같은 질문 네 가지를 준비해 왔어요. 어, 첫 번째, 단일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할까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일 세율 특례를 적용하면 비과세나 공제, 감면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 사람마다 그 부분이, 공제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약간 세액의, 세액을 비교를 해봐야 돼요. 어떤 분은 자녀가 있으실 수 있고 배우자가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럼 인적공제가 늘어나고 해서 세액이 오히려 원래대로 계산했을 때 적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개개인별로 공제 가능한 항목을 확인해 보시고 비교하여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단일세율 적용 시 공제되지 않는 건강보험료와 고용보험료에 사용자 부담분도 포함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단일세율 적용할 때, 어, 그 근로자 부담분 건보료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부담한 건강보험료랑 고용보험료도 과세표준에 포함되게 됩니다. 삼 번, 국외에 있는 내국법인에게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에도 단일세율이 적용 가능할까요? 어, 외국인 근로자가 아무리 국내 법인에게, 내국 법인에게 근로를 제공했다고 하더라도 외국에서 근로를 제공한 경우에는 특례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 해당 규정의 취지가, 어, 능력이 있는 외국인 근로자를 국내로 유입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그러면 연말정산할 때 특례를 적용하지 말고, 어, 매월분 근로소득을 원천징수할 때 아예 특례 적용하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근로를 제공한 날이 속하는 달이 달의 다음 달 십 일까지 저희가 원천세를 내잖아요. 그때 단일세율 적용 원천징수 신청서를 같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서식 두 개 준비해 왔는데요. 첫 번째 서식은 연말정산할 때나, 어, 종합소득세 신고하실 때 단일세율 특례를 적용하고 싶으시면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서식은, 어, 마지막 질문이었던 원천세 징수할 때 같이 어, 단일세율 특례를 적용하면 안 되냐고 물어보실 때 이 부분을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